구제역 확산으로 임시휴장에 들어갔던 전국 우시장들이 오늘부터 재개장에 돌입했습니다. 오랜만에 활기를 되찾은 우시장을 이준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소의 상태를 살피는 중간 상인들의 눈길이 분주합니다.
십사 년 구월생 오십사 개월 팔천삼백 원, 팔천삼백 원.
삼 주 만에 재개된 우시장 개장 소식에 새벽부터 농민들이 몰렸습니다.
아, 좋죠. 우시장이 개장이 되니까 양, 양축 농가들의 마음도 활발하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.
소를 팔기보단 가격 동향만 살피러 온 농민이 많은 탓에 거래량은 평소에 비해 삼십오 퍼센트 줄었습니다. 소값은 상승했습니다. 출하량이 줄면서 육백만 원 수준이던 암소 한 마리 가격이 육백사십만 원으로 칠 퍼센트나 올랐습니다.
현재 가격 매겨지는 상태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농민들은 소값 안정세가 이어지길 기원했습니다.
지금 시세가 좋은 편이니까 하락 시세만 없으면은 이제 농가에서는 제일 좋게 생각하죠.
구제역으로 삼 주 정도 임시 휴장했던 전남 지역 우시장 열다섯 곳은 이번 함평 우시장을 시작으로 재개장에 돌입할 예정입니다. KBC 이준호입니다.